오! 나왔어! 야, 비주기 맞지? 가자! 이 아파트 맞아?
보스를 찾으러 온 녀석은 모두 부스라고 들었지.
야, 뭐야, 비주기 얼굴 맞는데? 아, 뭐야, 바뀌었잖아. 아, 잠깐만, 이거 다 낚시면 어떡해, 그러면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건가? 비주기를 찾아라. 잼민이인 척하고 놀이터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 다 파헤쳐주겠어. 오, 나왔어! 너 찐 맞아? 맞아? 아, 야, 왜 다 짭이야? 이거 뭐야? 오, 뭐 이번엔 찐이야? 찐 맞냐고? 야, 뭐야, 12kg 알은 갑자기 왜 나와? 야, 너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찐이 나와야 돼. 오, 괜찮은데? 이 단지의 마지막 표식, 과연 찐일까 짭일까? 너 찐 맞아? 야, 뭐야, 다 짭인데? 야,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아? 비주기 뭔데 이렇게 만나기가 힘든 거냐? 저쪽은 차 타고 가야 돼. 잘못 왔어. 마지막은 너다. 이 아파트에 숨어있는 게 분명해. 근데 이 단지는 뭔데 이렇게 스톱이 많지? 아파트는 하나밖에 없는데? 아, 다시 이사 와야 되나? 오, 떴다. 야, 오늘 너가 마지막이다. 비주기야, 제발. 아, 너 말고. 야, 너 찐 맞아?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생겨? 어차피 또 꽝 아니야? 아, 이거 뭐야, 헛고생했잖아. 아지트가 없대. 잠깐만, 아지트는 없는데? 열기구는 떴어. 잠깐만. 최근에 전부 다 간부만 나왔는데? 설마? 어? 잠깐만, 짭 아니야?
나와의 대결을 원하다니 어리석군. 꽤 자신 있나 보지. 덤벼라.
찾아갈 필요 없었던 거야? 잠깐만, 근데 레츠고보다 더 무서워졌어. 벌크업 좀 했는데? 오, 뭐 아저씨 무서워졌어. 일단 배경은 똑같아. 오, 잠깐만, 소환하는 거 화면이 달라. 페르시안 정도야 뭐. 일단 빨리 빼야 돼. 좋아서 빨리 두 개를 빼버리면서 폭발 펀치! 좋아서 하나 빼서 좋아. 오, 잠깐만, 페르시안 눈이 빨가니까 뭔가 더 무섭다. 두 번째. 오, 얘는 뭔가 좀 여유있게 던져. 잠깐만, 왜 킹크랩이야 근데. 폭발 펀치. 좋았어. 얘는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다 빼고 죽었어. 엑설 가자! 끝내버려! 오케이. 아, 근데 루기아 잡을 수 있나? 이 루기아가 문제야. 나오기 전부터 때려야 돼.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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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좋았어요. 얘 되게 옛날 플랫폼에서 나왔던 다크 루기아 그거랑 비슷한데? 좋았어, 계속 써 그냥. 너한테 나갈 내가 아니야. 너가 아무리 그림자의 힘을 받았다고 쳐도 혼자서 두 개 다 잡겠는데? 다크라이 사기야. 마무리. 아, 내 옛날 팩에서 다크 루기아 가져온 것 같은데 별거 없구만. 오, 이겼다. 배틀 아레나는 뭐지? 잠깐만, 이거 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 오, 다크 루기아 CP. 너 잡혀야 돼. 도망가면 큰일 나. 와, 야, 원 큰 거 봐. 와, 원 역대급으로 큰데? 화면 다 찰 정도야. 지금이다! 아, 잠깐만, 아무것도 안 떴어. 이거 도망가면 끝 아니야? 그림자 잘 안 잡히던데? 두 번? 야, 뭐야?
그냥 한 방인데? 주기야, 너 맞아? 왔구나. 잠깐 팬텀에 아 썬더도 한번 써봐. 하나의 하늘 아래 보스는 하나뿐. 기노스 부대 대장 하나만 살아남을지어다. 비주기 너는 오늘부로 끝이야. 섀도우 펀치로 최대한 빠르게 이중반감 최대한 노리는 거지. 와, 원래 엄청 녹았었는데 이중반감은 버틸 수 있어. 자, 일단 순식간에 제거를 해놓고 바로 바꿔버려. 좋았어. 오, 빨리 산다, 빨리 산다. 오, 경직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파이트 바로 들어가 버려. 비주기 깜짝 놀랐을걸? 1년 전에 루기아 잡을 때 내가 아니야. 나 완벽하게 마스터했어. 거대 콧뿌리? 오, 격투로 들어가면 되지 뭐. 바로 들어가 버려. 두 달 만에 힘들게 잡았던 우리의 가라르 썬더가 이걸? 한 번 더, 한 번 더. 경직 일어나지 2초 동안. 크게 떨어져도 괜찮아. 한 번 더 때리면 돼. 할 수 있어. 아, 좋았어. 이럴 때는 다 무시할 수 있게 경직을 활용해서 한 번 더. 오, 이거와. 괜찮아. 방어 2개 남았고. 그림자 뷰츠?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3중 반감이거든. 바로 악의 파동. 화염방사 사뿐하게 막아주고. 잠깐만, CP가 18,000의 뮤츠가 맞아? 이상한데? 역시 후파로 잡아야 돼, 뮤츠는. 포고의 1등 공격력 그림자 뮤츠가 나왔습니다. 정말 전기가 막 통하는데 저거 맞아? 도망가지마! 좋았어, 그레이트. 그림자 뮤, 너 맞지? 얼마만이야 이 녀석. 쓴맛이라고? 맞춤형으로 간다. 상성 딱 맞게 가지고 왔거든? 격투의 강철, 페르시온의 킬러라고 할 수 있지. 바로 성스러운 거야. 거기서 빨리 싸기까지 해. 순식간에 빼버리고. 오, 공속도 빠르면서 빨리 차긴 짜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괜찮아, 벌써 2개 다 뺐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빠르게 한 번 더 쓸 수 있으면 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봐. 노발로 일단 데미지를 좀 더 줄여야 돼. 오, 야, 개노 이렇게 빠른 거 맞아? 잠깐만, 나 벌레도 처음인 것 같다. 아, 뭐야, 왜 이렇게 튼튼해. 막아놓고 일단 얘는 그냥 잡은 다음에 나오자마자 그냥 시저 갈겨. 누구야? 거대 콧뿌리. 잠깐만, 망했는데? 게노세크드 시저 코러스. 망했다. 바로 풀로 바꿔. 괜찮아, 4배야 이거. 거기다가 데미지 덜 들어오지? 나 저번에는 잘못 썼는데 이번엔 제대로 가지고 왔다고. 바로 파워잇. 오, 나 풀도 처음인가? 우리 기르도가 간다. 오, 야, 거대 콧볼이 녹는 거 무엇? 실드 빼니까 엄청 쉬운데? 마무리 누구야? 라티아스 괜찮아, 바로 가버려. 가라! 망했어. 어? 시작 크로스? 나오자 바로. 게노세크트라는 사실이지. 아, 잠깐만, 큰일 났다. 너무 튼튼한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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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버려. 좋았어. 왜 이렇게 튼튼해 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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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잡아도 잡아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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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집게발. 오, 이기는 거 맞아. 오, 와!
어?
가자. 토게키스를 안 쓰고 이기려고 했는데 뭐 상대가 안 되는구만. 잠깐만, 너 잡아야 되는 클래스 맞아? 오, 번개였어? 그래, 수고했어 라티야. 전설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사뿐하구만. 이로치 설마? 아, CP는? 뭐야, 이거 능력치 최하 아냐? 근데 비주기 거는 바로 잡히지 않나? 너 왜 이렇게 작고 귀엽게 생겼냐고? 나이스. 두 번 안 튕기겠지? 오, 무조건 맞아? 얘도 메가진화.
오, 왔다. 레이더 두 개 켜지면 비주기가 안 와. 주기야, 딱딱한 녀석 가지고 있다면서. 더 이상 핫쌈은 필요 없다. 격투 반감 없어도 바위 반감이야. 성스러운 칼이 또 엄청 빨리 차기 때문에. 성스러운 칼. 테라키온이 트레이너 배틀에는 별로일지 몰라도 이거 로켓 단전에서 빨리 차니까 엄청 좋아. 자, 살포시 막아주고 가자. 파르셀 뭐야, 딱딱한 녀석이잖아. 괜찮아. 아, 너무 좋은데? 빨리 차기 때문에 이거 2초 쿨을 잘 활용을 하면은 한 대 두 대 정도만 맞고 바로 쓸 수 있어. 아니, 케르디오가 활약을 해야 되는데 너가 삼총사 역할 다 하면 어떡해. 레지스트 드디어 나왔구나. 가자. 찔러버려. 오야, 이거 단단한 거 봐. 근데 엄청 약해 평타. 비주기야, 너가 쓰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다. 내가 트레이너 배틀에 잘 쓸게, 알았지? 공만 낮게 나오면 뭐야. 케르디오. 아, 잠깐만, 근데 얘 평타 노멀이지? 위험해. 근데 별로 안 깎여. 오, 강력한 세 마리 스승에게 배운 결과 뿔이 커지지도 않았는데 잡았어. 잠깐만. 배틀 아레나에서 보자? 이게 뭐야, 이거 떡밥인가? 오, 그림자 레지스텔이라니. 공격만 낮게 나오면 돼. 야, 하필이면 또 얜 반대로 나와. 역시 믿을 건 블루밖에 없나? 블루의 레지스텔은 525?
그렇게 다시 비주기를 찾아 나서는데.
어? 또 세 번 만에 나왔어. 저번에 페인을 분석했지. 정답은 이중반감이야. 페르수야 딱 덤벼. 나는 굉장했다. 너는 별로였다. 그것도 이중으로 별로거든? 잠깐만, 근데 깎이는 게 어떻게 비슷할 수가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말도 안 돼. 좋았어. 와, 잠깐만. 오, 아, 맞다. 이게 2초 동안 경직이 있구나. 잡았다. 오, 여유있게 잡았어. 누구야? 일단 써버려 일단. 니드킹? 일단 땅 공격만 아니면 버티면 할 거야. 오, 별로다. 좋았어. 너 땅이지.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맘먹구리가 간다. 모래지요? 뭐 별거 없구만. 눈사태 바로 가자. 그림자에게 역으로 당하는 수모를 안기게 해주마. 저번에 괴력몬은 약간 에러였어. 나오자마자 바로 또 쓸 것 같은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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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태. 눈 빨간 거 보이지? 나 이가라스. 밤새서 눈이 충혈된 것도 있겠는데. 오, 야, 대박이야. 이게 그림자 클래스 맞아? 어? 님피아가 하는 게 없겠는데. 오, 라티아스. 오, 아스보다 뭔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제트기 같은 느낌이야. 너가 속도가 그렇게 빠르다면서?